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주말을 맞이하여 조선 정치사 인물 중심으로 다시 한번 또 달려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치인들아 신돈만 같아라 라고 하면서 고려말 인물이긴 하지만 조선 건국하기 직전에 신돈부터 좀 다루고 싶었고, 그리고 이성계와 최영 비교하는 강의했고, 그 다음 정몽주와 정도전도 비교시켰고, 그리고 이성계 쓸쓸한 황혼까지 이야기하면서 벌써 여러분 정도전 정몽주 이야기 그리고 이성계 이야기하는 과정에 이방원이라는 인물을 벌써 여러 번 언급을 하게 됐습니다. 이방원, 방원이네 이놈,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조선이란 나라에서는 16세기 사림들이 방원이 방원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실은 그렇게 우리가 최대 군주라고 이야기하는, 최고의 군주라고 이야기하는 세종대왕의 아버지이시고, 또 그리고 이 태종대왕이라고 이야기할 만큼 어마어마한 업적을 남긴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16세기 15세기 말 성종 때 3사직을 통해 중앙 정계에 진출했던 조선왕조 개창에 반대했던 온건파 사대부가 사림이고, 이들이 16세기 네 번의 사화를 거치면서 살아남았다가 17, 18, 19세기에 권력을 장악한 이들이 사림인데, 이 사림은 정몽주의 후예이다 보니까 이 정몽주를 죽인 정도전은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던 거지. 태종대왕임에도 불구하고 조선시대 내내 이방원 이방원 이렇게 불리었던 인물, 그 이방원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조선 인물사 하면서 이방원이 언급되었던 경우는 이런 경우죠. 정몽주를 이방원이 제거했다. 그러니까 이방원과 정몽주가 술자리에서 이방원은 정몽주에게 하여가를 날렸고 정몽주는 단심가를 날리니, 그 단심가를 들은 이방원 입장에서는 야, 정몽주를 죽여야 되겠구나라고 하면서 술자리 파하고 집에 돌아가는 정몽주를 선주께서 죽여버렸다는 말씀을 드렸죠. 실제로 이 정몽주가 죽게 되면서 온건파 사대부의 힘은 약화되고 이성계가 조선을 개국할 수 있게 됩니다. 실은 고려를 지키는 두 개의 큰 쌍 기둥은 문신은 정몽주고 무신은 최영이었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방원이 조선 건국에 상당한 공을 세운 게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이성계는 정몽주의 마음을 얻고자 했거든요. 실제로 정몽주를 굉장히 아꼈습니다. 그래서 이방원이 정몽주를 죽인 부분 때문에 이방원에 대한 미워하는 마음을 이성계가 갖게 됐다는 말씀도 지난번 강의에 살짝 드렸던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1392년에 조선이 건국이 됐습니다. 내가 정도전 죽음 이야기도 정도전 입장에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모든 걸 이방원 입장에서 한번 우리가 한번 헤아려 보자고요. 1392년에 조선이 건국이 됐고 세자를 책봉하는데 이성계 아들은 다 해서 8명의 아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신의왕후 한씨 소생의 6명이 있고 신덕왕후 강씨 소생의 아들이 2명이 있는데, 아니 8명의 아들 중에 큰아들 이방우가 1393년에 병 걸려 죽어버린 문제도 있었지만 어떻게 막둥이 아들 11살짜리 방석이를 세자로 앉히냐고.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이 8명의 형제 중에 누가 제일 뛰어났을까?
태종 이방원을 좀 약간 무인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실제로 드라마나 이런 데 보면 막 칼 차고 다니니까. 실제로 이성계 아들 중에 무인으로서 가장 뛰어났던 아들은 둘째 아들 이방과입니다. 훗날 정종이 되는. 근데 이방원이 왜 그렇게 나머지 아들들에 비해서 두드러졌냐면 이성계는 함경도 출신 아니야. 완전히 시골 촌놈인데 실제로 고려란 나라에서도 과거 시험을 보면요, 개경 근방에 뭐 경기도권에 이 지역 사람들이 가장 과거에 많이 합격하는 건 당연하죠. 그런데 우와, 이성계 아들 중에 문과에 급제했던 게 이방원이에요. 그리고 실은 또 무인으로서 자질도 갖췄기 때문에 문무를 갖춘 게 이방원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시 이성계를 지지하던 여러 정도전이나 조준이나 남은이나 권근이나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이방원을 주시했고, 이방원이 어찌 보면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하는데 책사 역할까지 하면서 가장 큰 공을 세운 게 사실이죠. 그리고 정몽주까지 죽였단 말이지. 그런데 아니 정도전하고 신도광후 강씨하고 짝짝꿍 해가지고 늙은 이성계 해안을 완전히, 늙은 이성계가 이제 이건 너무 큰 잘못이었다고 말씀드렸잖아. 막둥이 아들 이방석을 왕자로 앉혀놓으니까 이방원이 열받아가지고 이방간 등과 함께 칼을 꺼내 들면서 방석이 방번이를 죽이고 정도전까지 죽여버리는 게 제1차 왕자의 난 1398년에 있었던 사건이죠. 실제로 방석이 방번이를 죽였을 때 이성계 그 분노감과 고통은 극에 달합니다. 이성계 입장에서 60이 넘었을 때 이제 10대의 어린 아이들이 방석이 방번이고, 이방원은 나이가 30이 넘었을 때 다 큰 아들이 아빠 과자 사주세요 하는 아들을 죽였을 때 이성계의 그 고통과 피눈물을 이해하시겠습니까? 또 하나, 이방원 입장에서는 정몽주도 죽이고 정도전도 죽여요. 실제로 드라마에서 보면, 진짜 자료를 찾아봐야 되겠습니다만, 드라마에서 보면 정도전을 죽인 칼을 들고 이방원이 이성계 앞으로 가니 그 칼에 묻은 피가 삼봉의 피란 말이냐고 이성계가 울부짖죠. 이성계 입장에서는 정도전은 정말 너무너무 친형제 이상의 충신이거든. 정도전도 정몽주도 다 이방원이 죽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방원은 아니 내가 가장 공을 세웠는데 왜 막둥이 동생이 세자가 돼야 돼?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열받아서 칼을 꺼낸 것도 있지만 실은 이때 이방원이 칼을 꺼내지 않았으면 이방원이 죽어요. 그러니까 삼봉 정도전과 이성계와 신도광후 강씨가 막둥이 이방석을 세자로 앉힌과 동시에 정도전은 요동 정보를 꿈꾸면서 준비하면서 사병 혁파에 들어갑니다. 그럼 당시 개국 공신 중에 가장 많은 사병을 가지고 있는 게 이방원인데 생각해봐. 세자도 못됐고 조선 개국의 가장 큰 공신임에도 불구하고 공신록에 이름도 올리지 못했던 이방원 입장에서 사병까지 혁파당하면 아니 저 세자가 된 방석이와 정도전이 자기를 안 죽여? 100% 죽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먼저 칼을 꺼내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죠.
정도전까지, 방석이 방번이까지, 그리고 이제 권력을 잡아요. 그런데 차마 자기가 왕되기 뻘쭘하니까 누구를? 둘째 형 이방과를 왕으로 앉히죠. 이게 정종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렇지만 모든 권력은 이방원이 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방원 바로 위의 형이었던 이방간이 시기 질투를 내. 그래서 이방간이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이게 1400년의 제2차 왕제의 난이야. 박포라는 사람 강계에 빠져서 이방간이 이방원을 죽이려고 했는데, 이방원은요 기본적으로 인재를 많이 등용하고 있었는데 이방원 옆에는 거의 지력 100에 가까웠던 하륜이라는 인물도 있었고 무력 90에 육박하는 이숙번이라는 인물도 있죠. 이숙번도 역시 문신 과거 급제자인데 문무에 능했던 사람입니다. 20대의 젊은 이숙번이 이방간의 군대를 막 다 작살을 내버리죠. 그런데 이때 이방원은 훗날의 수양대군하고는 틀려요. 수양대군은 친형제까지 싹 죽인단 말이지. 근데 이방원은 주변의 신하들이 모두 다 이방간을 죽이자고 하는데 친형제는 못 죽입니다. 이방간은 유배를 보내고 자기 친형 이방간을 꼬드겼던 박포는 사지를 찢어 죽여버리죠. 자, 그래서 이렇게 두 차례 왕제난을 받던 왕이었던 정종 입장에서는 자기가 왕하는 것도 눈치가 보이고, 그래서 선위 형식을 띠면서 태종 이방원에게 왕자리를 넘깁니다. 여러분, 정종 때 예를 들어서 의정부가 처음 만들어졌다 뭐 이런 것도 시험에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수험 한국사 공부하는 친구들은. 태종 이방원에 얼마나 많은 업적을 세우는지 아십니까? 제가 군주로서 태종 이방원을 좋아하는 이유는 조선이란 나라는 정도전이 밑그림을 그렸고 태종 이방원이 채색을 했다라고 하죠. 그럼 정도전과 이방원에 의해서 그림은 다 만들어진 겁니다. 세종은 그림이 완성됐다라고 도장 낙관만 찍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방원의 업적들을 한번 보시면 여러분 실제로 이제 수험한국사를 공부할 때 왕들 중에 가장 시험에 많이 출제되는 왕이 아니 여러 가지 경제사회 문화적 문물적 업적을 남긴 세종도 많이 출제가 되지만, 한국사를 공부했을 때 가장 뛰어난 군주는요, 왕권을 강화시킨 군주를 가장 뛰어나게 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전근대 사회에 왕권이 강화되면 그만큼 왕권을 위협할 만한 기득권 세력들의 힘이 약화되면서 왕권의 신장과 더불어 백성들의 삶이 안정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강력한 왕권을 행사했을 때 오히려 백성들이 행복하게 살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문왕이 진골귀족을 죽였다 하고 신문왕의 업적 어마어마하게 나오죠. 그래서 신문왕의 전제 왕권 강화, 고려 광종 때 광종이 개국 공신과 호족들을 죽여가면서 얼마나 또 많은 왕권을 강화시킵니까?
공민왕이 권문세족을 숙청하고 왕권을 강화시키려고 하는데 신문왕과 광종의 왕권 강화책은 성공했다라고 봅니다만 공민왕도 일시적으로 왕권은 강화시켰지만 자신이 자제유에게 피살당하면서 결과적으로 공민왕의 개혁이 실패로 끝나게 되니까 고려가 문을 닫게 된 거 아니야. 태종 이방원의 이 왕권 강화 정책이 성공했기 때문에 후대 세종 때까지 태평성대를 누릴 수 있게 된 거고, 훗날 영정조가 노론 벽파, 노론과 그리고 정조는 노론 벽파와 싸우면서 왕권 강화하려고 얼마나 노력을 합니까? 그러니까 왕권을 강화시킨 왕들은 기본적으로 시험에도 굉장히 많이 출제되는 왕들인데 재미는 없겠지만 태종 이방원이 얼마나 많은 업적을 남겼는지 한번 살짝 나열을 해드릴게요. 왕권 강화책으로 사병을 혁파하는데 그게 바로 노비 변정 사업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간원을 독립시킨다라고 하는데 원래 사간원이 고려시대는 중서문화상의 낭사라고 불리는 친구들이 전하 아니 되온다고 개기는 친구들인데 그 왕에게 개기는 간쟁하는 친구들을 독립기관 사간원 만들어 놓고 나한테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나한테 얼마든지 건의하거라. 대신 관리들의 잘잘못도 나에게 확실하게 보고해야 돼 하고 사간원을 독립시키고요. 그 다음 가장 시험에도 많이 출제되는 게 육조 직계제라고 해가지고 이방원이 정종이 왕이었을 때 정종에게 건의해가지고 고려의 최고 정치이고 도평의사사를 작살내고 의정부라는 걸 만들어놨는데 막상 태종 이방원은 왕이 되면서 의정부를 꼭두각시 기관으로 만들어놓고 정승들은 의정부에서 고스톱이나 치세요. 육조의 판서들 참판 참의들 왕에게 직접 보고해. 쉽게 이야기하면 총리들은 고스톱 치게 만들어놓고 대통령이 장관들을 직접 독대 다 해버리는 거지. 이게 육조 직계제입니다. 왕이 육조 직계제라는 걸 시행해버리면 그 밑에 있는 모든 관리들을 왕이 다 장악하고 각각 부서를 왕이 쳐다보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관리들 꼼짝마예요. 육조 직계제를 시행하려면 왕이 졸라게 부지런해야 됩니다. 조선 왕 27명을 통틀어서 육조 직계제를 시행했던 사람이 이방원 태종과 수양대군 세조예요. 그래서 그 두 명의 왕 때 가장 조선시대는 왕권이 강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창덕궁도 만든 게 태종 이방원이고요. 한양으로 재천도 하면서 종로통의 시정가를 형성시킨 것도 태종 이방원입니다. 근데 이방원이 기본적으로 왕권이 강화되려면 여러분 나라 돈이 많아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방원은 재정 확보에 아주 혈안이 돼 있는 사람입니다. 노비 변정 사업이라고 해서 공신들의 사병을 혁파하는 것도 이것도 굉장히 이중적 잣대죠. 자신이 사병을 가지고 있을 때 정도전이 요동정벌 한다고 사병 혁파하자라고 하니까 사병을 혁파하면 나를 죽이겠다는 건데 안 되지 하고 쿠데타 일으켰던 이방원이 막상 자기가 왕이 돼놓고 보니까 개국 공신들이 사병 가지고 있는 게 불안하거든. 그리고 그들의 사병을 혁파하니까 개국 공신들이 막 분노하고 입에 거품 물죠. 아니 형님 전하, 이숙번 같은 경우도 그래요. 형님 전하 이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저희 사병 지켜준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드라마에서는 숙번이 죽고 싶나?
사병 내려놓고 고향으로 내려가, 이런 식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사병을 혁파한다는 건 기본적으로 사병들은 노비거든요. 그 노비를 자유민으로 풀어주면 노비가 양이 돼가지고 국가에 세금을 내주니 이거 역시 재정 확보책입니다. 또 하나 재정 확보책으로 양정 사업을 실시해가지고요. 토지대장 양안을 만들면 그 양안을 기록을 바탕으로 세금 어마어마하게 걷죠. 호패법, 호적사업 다 태종이 시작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모든 사원의 재산을 몰수시켜버립니다. 국가재산하려고. 모든 사원이라기보다는 사원 재산 상당수를 몰수한다라고 보시면 맞는 것 같고요. 몽고가 쳐들어왔을 무렵에 살기 위해서 고려 주민들은 섬으로 많이 들어갔단 말이지. 섬에 있는 주민들에게 세금 걷기가 어려워요. 공도 정책, 그래서 전부 다 육지로 불러들여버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신문고를 설치한 것도 태종 이방원이고요. 문화사업에서는 이제 여러분은 진짜 뭐 관심 가질 필요는 없어요. 뭐 주자서를 설치해서 개미자를 만들었다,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를 만들었다, 이런 것들은 석육전과 하륜과 함께 석육전이라는 법전을 만들었다, 이런 건 진짜 필요 없겠지만 하여간 이렇게 재정 확보책을 통해서 왕권을 강화시킨 게 태종 이방원입니다. 자, 지금 재미없는 이야기 했고, 이제 태종 이방원이, 나는 참 태종 이방원을 높게 사는 건, 태종 이방원을 높게 안 사는 부분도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정도전 같은 경우는 요동정벌을 준비하고 명나라와 싸우려고 했는데, 이제 나중에 이런 이야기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명과 조선은 4대 책봉 관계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왕인 이성계가 왕이었을 때 이성계에게 책봉을 내리지 않았죠. 조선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권지 고려국사라고 있고, 이대 왕 정종도 명나라로부터 고명과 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명나라 황제가 너를 조선 왕으로 임명하고라고 도장을 찍어줘야 되는데 그걸 처음 받았던 왕이 태종이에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태종이 명에게 4대를 본격적으로 한 것도 사실이야. 왜 그랬을까? 여러분, 태종이 누굴 죽였어? 1차 왕제는데 정도전을 죽였잖아. 정도전은 명나라 쳐들어가려고 요동정벌 하고 있는 정도전을 죽여줬기 때문에 명나라 입장에서는 태종아 이쁘다고 처음으로 고명과 금인을 받았기 때문에 또 왕권이 강화된 것도 사실이에요. 이런 부분을 뭐 비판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내가 태종을 좋아하는 부분은 조선란 나라의 왕들을 보시면 그건 고려 원간섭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아버지하고 아들의 시기 질투, 이게 권력은 형제 간의 권력상쟁은 뭐 당연한 거지만 부자 간에 서로 죽이고, 조선에서도 그런 일들이 꽤 보이죠. 인조와 소현세자, 영조와 사도세자, 뭐 내용은 약간 또 나름 차이가 있습니다만, 그리고 선조의 광해군에 대한 시기 질투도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통 부모들이 자기가 왕자를 더 오래 지키고 싶어하고 자기가 더 좋은 군주로 기억에 남고 싶어하고 약간 좀 그런 측면이 있고 세자조차 견제하는데, 나는 태종 이방원은 아버지가 그렇게 500년 사직을 무너뜨리고 고려 왕족들을 싹 쳐 죽여가면서까지 만든 나라고 자기가 또 자기 칼에 피를 묻혀가면서 정도전, 정몽주도 죽이고 남은도 죽이고 온건파 사대부들 이렇게 죽여가면서 조선왕조를 개창했는데, 물론 정도전, 남은은 혁명파 사대부입니다.
이렇게 힘들게 만든 나라가 다시 외척들, 외척이라는 거 왕의 외가쪽 친척이에요. 이쪽에 의해서 바로 되는 게 좀 신경이 쓰였나 봐. 그래서 세자는 큰아들 양녕이었습니다. 근데 어찌저찌 해가지고 내가 양녕에게 왕위를 선의할 거야 라고 이야기했더니, 아니 어찌 보면 태종 이방원이 왕이 되게끔 공을 세운 공신 중에 최고 공신이 처남들이거든. 민무구, 민무질, 민무휼, 민무회 이 네 명의 처남인데 태종 이방원의 부인이 원경왕후예요. 원경왕후도 마찬가지잖아. 자기 남편이 쿠데타 일으킬 때 갑옷 벗어주고 진짜 목숨 걸고 같이 남편과 함께 뛰어다녔던 여자가 원경왕후거든. 그 원경왕후의 오래비들인데 막상 왕위를 양녕에게 선의한다고 하니까 민무구 민무질이 좋아하거든. 생각해봐. 자기 매형이 왕하고 있는 것보다도 자기 조카가 왕했을 때 더 좋을 거 아니야. 눈치를 딱 보아하니 은근히 왕위를 선의하는 걸 바라는 것 같으니까 빡쳐버린 거죠. 그래서 민무구 민무질 죽여버립니다. 여러분 민무구 민무질 자기 처남을 죽여버리니까 누가 미치죠? 아니 막말로 원경왕후랑도 사이가 멀어져요. 왕이 되자마자 첩을 후궁을 10명을 둬버립니다. 자식을 많이 생산해야 된다고 태종 이방원이. 그러니까 원경왕후 그렇지 않아도 지금 사이가 멀어져 있는데 원경왕후 오래비를 죽여버리니까 이건 원경왕후 입장에서는 내가 이러려고 왕비가 됐단 말이야. 내 오빠들 죽는 걸 보려고. 여러분 그때부터 태종 이방원은 원경왕후랑 침실 한 번도 같이 안 씁니다. 왜 원경왕후가 칼 들고 죽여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지금도 저 헌릉이라고 국정원 옆에 가면 태종 이방원과 원경왕후가 같이 묻혀 있기는 해요. 그리고 시간 지나서 셋째, 넷째 처남이었던 민무휼, 민무회가 양녕에 가가지고 우리 두 형의 억울한 죽음이 너무 분통스럽습니다. 억울한 죽음이 너무 화가 납니다. 그 말했다고 또 죽여버리죠. 원경왕후 미쳐버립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다음 시간에 양녕 이야기 하겠습니다만 양녕이 또라이였는지 진짜 약간 폭군적 자질이 있었는지 아니면 왕자리에 혐오감을 느꼈는지 바로 이 자기 삼촌들의 죽음과 엄마의 피눈물을 양녕은 봤단 말이지. 처남 4명 죽여버렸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양녕이 또라이 짓거리 하니까 세자를 체인지하죠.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이야기하겠습니다만. 그래서 셋째 충녕이 세자가 됩니다. 세자가 되자마자 상왕으로 물러앉아버리죠, 태종이. 근데 왕이었던 이제 왕이 된 4대 왕이 된 세종에게 모든 인사권과 그 다음 행정권을 맡기지만 군사권만큼은 태종이 가지고 있으면서 바로 쓰시마섬 정벌하기 위해서 이종무를 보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세종은 아바마마 저를 왕으로 만들어 놓고 왜 이렇게 전쟁을 일삼으려고 하십니까? 이거 역사에는 저의 전쟁으로 기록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태종 이방원이 입 닥쳐 이 자식아, 이 전쟁은 내가 오랫동안 준비했던 거야. 물론 그 이종무의 스시마섬 정벌이 솔직히 정벌했다라고 보기 어려운 측면도 있고, 또 하나 훗날 거북선이 만들어지게 되는 설계도 비거도선 역시 태종 때 만들어집니다. 자, 그런데 이제 세종이 왕이 됐잖아요. 세종의 장인이 심온이야. 심온이 영의정까지 돼가지고 명나라에 다녀오는데, 심온이 명나라로 가는 과정에 나이 44살의 심온이 얼마나 권력자가 됐습니까? 왕의 장인이고 그때 많은 관료들과 한양의 백성들이 나와서 마중 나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심기가 불편했던 <laughs> 누가? 심기가 불편했던 태종 이방원이 아니 명나라에 사신으로 갔다 돌아오는 심온을 체포해가지고 바로 수원에서 죽여버리고 심온의 부인과 심온의 나머지 딸들 자식들 다 노비로 만들어버리니 이건 뭐야? 세종대왕의 부인인 소헌왕후 다시 졸도하죠. 내가 세자빈이었다가 태종이 왕자를 내 남편에 물려줘서 내가 왕비가 되자마자 내 아버지 죽고 내 엄마와 내 언니들이 노비가 되는 꼴을 보니 소헌왕후가 막 쓰러지고 그러니까 세종이 막 달려가가지고 아바마마 저 이런 왕이면 하기 싫습니다. 그러니까 태종 이방원이 뭐라 그래? 입 닥쳐 이 자식아. 이 나라 조선의 태평성대를 위해 내 칼에 모든 사람의 피를 묻히고 갈 테니 너의 왕권을 이어받을 사람은 내가 다 죽이고 갈 테니 내가 역사적으로 모든 비판은 다 받을 테니 너는 태평성대를 열거라. 세종의 외삼촌 4명과 세종의 처갓집 다 작살, 그리고 그 전부터 왕권을 이어받을 만한 정도전, 남은 심효생 등등 싹 죽여버리고, 그래서 세종이 태평성대를 열 수 있는 길을 마련해줬고 그 전부터 나라 재정을 확보해줬고 왕권을 강화시켜줬고, 그러니 세종이 술이나 마시고 아주 바보가 아니었으면 참 좋은 시대를 열 수 있게끔 태종 이방원이 만들어줬잖아요. 이런 측면에서 저는 태종 이방원을 존중하고 왕으로서 태종 이방원을 훌륭했다. 물론 굉장히 많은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그 죽은 사람 입장에서 보면 너무 원통했을 거라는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혹자는 너는 왜 태종을 좋아하면서 박정희는 싫어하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태종은 군주제의 군주고 군주제에서는요, 전제군주제건 입헌군주제건 특히 전제군주제의 시대에는 물론 조선이 또 전제군주제는 아니었다라고 이야기하는 데는 또 동의합니다. 그렇다고 조선 입헌군주제도 아니야. 애매한 군주제야. 군주제에서는 그 나라 주인은 군주예요. 근데 공화정에서는 그 나라 주인은 국민이거든. 대통령도 국민의 세금으로 부려지는 일종의 머슴입니다. 물론 밖에 나가서는 이 나라를 대표하고 이 나라 군대 통수권도 가지고 있지만 모든 공직자는 국민의 머슴이죠. 그런 마음으로 공직생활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머슴이 주인을 물어. 그건 아니잖아. 내가 그런 취지에서 태종과 박정희는 비교해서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한국사를 조금 공부해보는 입장에서는 세종의 태평성대를 우리가 박수 치는 입장이라면, 야, 세종의 태평성대는 그만큼 태종이 만들어 놓은 측면도 있었다라는 걸 우리가 알자는 취지에서 태종 이방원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이렇게 길어졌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양녕과 세종, 제목을 미리 한번 전해드려 볼까요? 세종의 삶이 행복했을까, 양녕의 삶이 행복했을까라는 측면에서 한번 제가 다른 측면에서 세종을 한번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